예, 질금을요 한 십 분 정도 미리 물에다 불려 놨거든요. 그래야 이게 빨리 좀 이게 녹아서 나오거든요. 주머니에 넣어서 이렇게 빡빡 치대주면은 물이 뽀얗게 나옵니다. 이거 뽀얗게 나오는 물을 걸러야 됩니다. 채를 받치고 이게 질김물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. 요거 좀 가라앉혀서 우물만 사용할 겁니다. 밥은 제가 미리 해뒀는데요. 밥이 이제 밥 많은 거 안 좋다 하지만 밥이 조금 많이 들어가야 식혜가 맛이 있게 됩니다. 나중에 안 먹더라도요. 밥을 좀 넉넉히 했습니다. 가라앉히는 물을 넣습니다. 자, 앙금이 이리 많이 남거든요. 이거 앙금은 넣으면 안 됩니다. 이게 텁텁한 맛이 나요. 이렇게 했어요. 보온에, 보온에 두갖고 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사이에 두면 되는데요. 음, 다섯 시간 좀 지나갖고 한번 뚜껑을 들써 보시고 밥알이 동동 다 떠올라오면은 끓이면 되는데 덜 떠올라오면 조금 더 놔두면 됩니다. 호박 익을 양 정도만 물 부어가지고 삶으면 됩니다.
이대로 사용해도 되지만은 오늘은 이제, 이제 식혜에 들어갈 거니까 완전 입자가 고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믹서기를 갈아줄 겁니다. 잘 됐네. 한 다섯 시간 지났는데요. 이렇게 밥알이 요렇게 요렇게 잘 떠야 되거든요. 이렇게 지금 완전히 잘 떴는데 이렇게 다 삭았습니다. 이제 이거 따리면 됩니다. 잘 삭혀지는 요, 여기다가 이제, 이제 호박을 넣습니다. 호박 아까 준비해 놨던 거. 요래 갖고 이제 끓이면 끝이래. 간단하죠. 설탕은 이제 간을 봐가면서 넣으면 돼요. 좀 덜 달다 싶, 덜 달게 먹는 사람 좀 조금만 넣으면 되고, 좀 달게 먹고 싶은 사람은 조금 더 넣으면 되고 그렇습니다. 자기 취향껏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끓이면 됩니다. 이제 팔팔 끓일 때까지 끓이면 됩니다. 완전히 끓여 주시고요. 설탕은 이제 개인 그 취향에 따라 갖고 단맛은 조절하시면 되고요. 혹시나 이렇게 보고 이렇게 뭐 거품 같은 게 좀 뜨면 이렇게 건져 주시면 됩니다. 뭐 뜨지는 않는데 그래도 가끔 가다 보면 거품 같은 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건져 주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됐는데요. 이거 식혀 갖고 보여드릴게요.